안녕하세요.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빡입니다. 자, 10월 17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 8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잘 가고 있던 주가가 이런 실망감을 주면 굉장히 기분이 나쁘죠. 자, 어쨌든 일은 벌어졌으니까 자, 불만 늘어놓고 하소연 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한테 이제 앞에 영상에서도 그렇고 자, 좌절하지 마셔라. 좌절하지 마셔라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분명 주가는 움직임이 이제 쓰레기 소리를 들을 만한 짓을 충분히 했어요. 그죠? 명분이 있죠. 그런 쓰레기 소리를 들을 만한 명분을 충분히 만들어줬다. 자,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할 필요는 없었지만 어쨌든 요런 쓰레기 짓을 했기 때문에 자, HLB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1차 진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어차피 신규는 들어가도 안 들어가도 이제 자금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죠? 그런 부분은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데, 자, 중요한 건 이제 기존 보유자분들 갑자기 뒤통수 맞은 거잖아요. 그죠? 뒤통수 맞았기 때문에 자, 보시게 되면 이 기존 보유자분들이 이제 저점 매수든 이제 고점 매수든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어떻게든 승부를 봐야 되는 상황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제 고점 매수자분들은 지금이라도 기다려야 하는지 아니면 탈출을 강행해야 되는지 이제 그게 이제 가장 큰 의문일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추가 자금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고점 매수자여도 이제 추가 자금이 있다면 이제 현재 자리에서 매수해 보셔도 좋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하지만 추가 자금이 없다. 근데 평단이 고점이다. 응? 이거 어떻게 하냐? 자, 그러면 이왕 이렇게 때려 맞은 거, 그쵸? 응. 내가 뭐 10만 원이든 뭐 9만 뭐 5천 원이든, 그쵸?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어서 고점에 단기 고점 또는 뭐 이 고점일 수도 있고요. 이 고점에 보유하고 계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시간의 하한가를 때리고 개파락을 해서 추락을 했어. 손실이 갑자기 늘어났어. 큰 뭐 마이너스 5% 내외였는데 갑자기 마이너스 막 20% 이렇게 진짜 점프해서 이 손실을 맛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이게 확 마탱이가 확 가요. 뭐 경험 많이 해보셨죠? 예.
뭐 내가 갖고 있는 예수금의 5% 뭐 이렇게 추락을 하더라도 뭐 1,000만 원이다 그러면 1,000만 원이다 그러면 50만 원에 대한 손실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 뭐 20%다 그러면 뭐 200만 원, 150만 원이 훅 떨어지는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짜증납니다. 자, 그래서 보셔야 될 거는 여기서 이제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또는 고점 매수해서 추가 자금이 있어서 매수하시는 분들, 자, 63,000원 요 부근에 이제 하단 라인이 있는데 이제 이 부근에서의 움직임, 갭을 메꾸고 추락하는지 또는 이제 그 자리에서 다시 63,000원의 갭을 메꾸고 반등을 해서 다시 재상승을 하는지에 대한 여부, 이런 것들을 좀 잘 살펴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렇게 하면서 이제 대응을 필사적으로 해 주셔야 내 자금, 내 예수금 이런 것들을 지킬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아, 그런데 나는 너무 높아서 평단이 너무 높아서 63,000원 여기까지 내려오면 아, 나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손실이 너무 심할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분할로 이제 매도를 한 후에 추가 흐름을 보시는 게 맞겠죠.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서 평단이 내려왔다고 해서 고점 여기 내가 10만 원이라고 할게요. 10만 원에 들고 있는 평단에서 뭐 63,000원, 어차피 지금 현재는 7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럼 여기까지 확인을 해봐라. 주빡이가 여기까지 확인을 해봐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손실이 감당이 안 되니까. 근데 여기서 추가 자금이 있으신 분들, 10만 원에서 추가 자금 있으신 분들을 매수해 주셔도 좋을 것 같다 라고 하는 분들은 여기를 이탈함과 동시에 추가적으로 분할을 매도를 할 생각으로 진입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갖고 있는 내 1차 물량, 1차 물량 뭐 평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1차 물량, 그리고 여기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 2차 물량을 담았어. 2차 물량을 담았는데 여기를 깨지는데 그럼 여기서 몰빵하고서 나 뭐 하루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란 소리냐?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 1차 물량에 대한 비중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고, 그리고 2차 물량에 대한 비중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어. 그럼 평단이 맞춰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 평단에 대한 요 부분 이탈을 하면 2차 부분, 내가 진입했던 2차 부분이 뭐 50%가 됐던 뭐 30%가 됐던 요 물량은 고스란히 다시 빼셔라. 자, 이게 물타기가요. 물타기가 평단을 맞춰놓고 계속 끌고 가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자, 물타기를 한다는 이 의미 자체가 내가 비중을 요만큼에 있던 걸 더 담아서 요만큼 늘려놓는다는 의미지, 이 금액 있죠. 요 금액에서 나는 2차 물량, 1차가 1차가 위에 물량 2차가 이 물량인 거예요. 7만원, 7만원. 현재 자리라고 했으니까 2차 물량에 진입한 신규 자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해되실까요? 자, 2차 이게 합쳐져서 물타기라고 해서 전체적인 평단이 낮아지니까 이게 물타기라고 흔히들 말을 하는데, 2차 진입했던 내가 7만원에 2차 진입을 했어. 그럼 2차 진입에 대한 물량 평단은 맞춰질 거고, 그죠? 2차 진입에 대한 물량이 만약에 여기 현재 지금 70,400원이니까 70,400원에서 2차 물량이 들어갔어요. 50%가 뭐 500만 원이라고 할게요. 쉽게 뭐 50% 말고 500만 원에 대한 물량이 들어갔어. 그럼 평단은 총 전체적인 비중은 낮아질 겁니다. 그쵸? 낮아질 거고, 이 500만 원 2차 내가 태운 2차 비중에 대한 이 7만 원, 70,400원을 가지고 74,000원을 돌파하는지 또는 63,000원, 63,000원을 깨고 내려오는지, 요 부분에 대해서 2차 물량에 대한 신규 진입에 대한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네? 물론 물타기를 했기 때문에 평단은 낮아졌으나 손실이 조금만 내려오더라도 전체적인 금액 때문에 손실이 조금만 더 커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분할 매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손실이 전체적인 자금에 대해서는 큰 여파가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응? 물론 물타기라는 거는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돼요. 신중하게 해야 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내 전체적인 자금이 얼만큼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충분하게 생각하시고 물타기를 하시는 게 맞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분할 매도라는 내 비중에 관련해서 분할 매도라는 그런 부분을 인지하고 63,000원에 대한 그 부분을 일단 평단은 내려놓고 그 부분에 대한 분할 매도, 추가적으로 들어갔던 자금을 일단 일시적으로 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그 확보된 자금 다시 500만 원을 확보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고 나서 63,000원이 깨고 그 다음 라인을 뭐 제가 잡아드리든 안 잡아드리든 다시 만약에 주가가 올라온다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주가를 다시 써드릴게요. 주가를 운영을 하셔야 되는 부분 철저하게, 이게 대응이라는 거죠. 이게 대응이고, 주가 운영을 함에 있어서 평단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평단. 이거 말고는 없어요. 이거 말고는 없다고. 여러분들 정보 뭐 있다고 하는데 뭐 어떤 정보를 갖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응? 유튜브에 나온 정보? 뭐 네이버에 나오는 뭐 뉴스나 기사?
이거 맞아요? 이게 아니라면 요 라인 굉장히 중요합니다. 라인. 왜냐면은 차트를 보면서 뭐 수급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주가를 끌어올렸던 위치, 그리고 이렇게 이탈하지 않고 움직이는 박스권, 요런 것들로 예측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돈 주고 정보 사고 정보가 그게 정확하게 일치하는지, 아니면 그냥 얘네들이 뭐 휘황찬란하게 막 뭐 포토샵이나 뭐 해가지고 뭐 뭔가 막 그럴싸한 기업 분석 막 이런 거, 아니 그런 거 뭐 믿으시는 분들은 믿으셔도 돼요. 믿으셔도 되는데 그게 의미가 있냐 이 말이지 나는. 응? 리보세라닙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대응하셨겠네요. 물린 사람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맞죠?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그런 거예요. 자, 그런 분석이 제대로 맞지 않고, 자, 그런 사람들이 이제 기사가 그렇게 나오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이렇게 뭐 반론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주가가 흘러가는 대로 내 수익이 발생을 하고 손실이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 차트 분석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차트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뭐 제공을 해드리고 수익을 제공해드리고 손실을 막아드리고 추가적인 상승에 대응을 해드리고 요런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뭐 이거는 제 채널이잖아요. 제 채널에서 제가 그렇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리면 뭐 그거에 따라서 뭐 그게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시면 되죠. 뭐 구독 취소를 하시던지 소통방을 뭐 들어왔다가 아, 벌 볼 일 없네 하고 나가시면 상관없습니다. 나가셔도 돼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채널을 운영을 하는 거고요. 소통방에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죠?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대로 이렇게 월요일부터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HLB 흐름 잘 유지해오다가 뭐 이런 뒤통수 맞았다. 저도 신이 아니라서 실수는 합니다. 실수할 수 있는 거죠. 인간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실수를 해도 뻔뻔한 사람들이 있죠. 많이 뻔뻔한 사람들이 있고, 실수를 하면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대비를 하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혼자 자금을 운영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내 채널에 들어와서 얼마나 많은 자금이 운영이 될 거고, 그 분들이 매수를 할 거고, 요런 것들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일단 삽시다, 팝시다, 뭐 삽시다, 파십시다 이렇게 하니까 뭐 많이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자, 책임을 지고 매수를 강행을 하던 시키시는 분들은 끝까지 책임을 지셔야 돼요. 그죠?
그냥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차전지 그냥 뭐 고점 매수해라. 고점 매수 위치에 따라서 내 리스크가 얼마나 존재하는지 모르고 그냥 2차 이건 더 갈 거니까 매수해라. 근데 150만 원에도 매수하라고 했던 사람들 그득그득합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지금 그 유튜버들 어디 갔어요? 주주분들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믿고 매수했으니까 뭐 다른 걸로 뭐 수익을 내주던지. 맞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영상에서 HLB 관련해서 하락이 두려우신가요? 대박 한번 터뜨려 볼까요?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도 저는 개인적인 생각 여기 담아드렸습니다. 자, HLB 관련해서 영상 담아드렸고, 그리고 이렇게 FDA 승인 지연이 악재냐, 이게 저는 의문입니다. 이게 악재라고 하면 거래량이 이렇게 족박같이 터졌을지 좀 굉장히 의문이고요. 6개월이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물론 6개월 동안 얼마나 내려갈지 모르죠. 하지만 그 기간 동안에 다시 한번 여기 HLB 세력들이라든지 이분들이 얼마나 또 매집질을 할지 몰라요. 자, 6개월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떤 일이 또 벌어질지 모르죠. 그죠? 충분히 벌어질 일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종목을 이제 움직이는 세력들과 주포들이 한번 쓰레기 짓을 하면 계속 쓰레기 짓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참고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라인을 두고 가격 놓고 여기가 지금 사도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의심을 해볼 만한 자리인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드리고 지속적으로 소통방이나 영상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그런 분들 뭐 영원한 종목은 없습니다. 영원한 종목은 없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이 뭐 매수해라, 뭐 매도해라, 이런 거는 뭐 진짜 참고만 하시는 거죠. 그쵸? 그런 거는 참고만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선택이 달려있다. 선택과 결정, 그죠? 요거 말고는 뭐 그냥 남들한테 의존할 거면 그냥 은행에 그냥 맡겨놓고 그냥 천천히 그냥 돈이나 버세요. 뭐 주식시장에 뛰어들어가지고 뭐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뭐 손실만 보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리고 추격 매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추격 매수 막 올라가는 것들, 이렇게 추격 매수 딱 하잖아요. 추격 매수를 하는 순간 수익 먼저 계산을 해. 아씨, 이거 10,000원에 내가 샀는데, 아씨, 이거 15,000원에 팔면 내 수익이 1,000만 원에서 50%? 아, 이거 엄청난, 이런 생각만 먼저 하세요. 근데 내 위치, 이 10,000원에서 15,000원에 갈 수 있는 요 위치, 10,000원의 위치가 주가가 어느 위치인지도 모르고, 여기가 10,000원인데 어느 위치인지도 모르고 여기서 15,000원에 더 갈 것 같은 이런 생각 때문에 이렇게 갖다 뒤지는 거죠. 응? 뒤지는 거다. 자, 리스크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응? 물론 여기가 고점일 수도 있고 저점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앞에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를 충분히 생각해 주셔라. HLB가 이렇게 상승 탄력 받고 있을 때 여기서 더 갈 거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분명히 매수했어요. 매수를 했기 때문에 매도가 나오는 거고요. 누군가는 수익을 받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쵸? 손실을 보시는 겁니다. 이건 이치예요, 이치. 주식하면서 이런 기본적인 상식 없이는 어떻게 돈을 벌라 그래요. 자, 아시겠죠? 자, 절대적으로 대응은 필수입니다. 필수. 응? 뭐 기사, 뉴스가 나오기 전에 먼저 한 발 움직이시던지, 아니 세력들보다 이 클릭, 마우스 요 클릭, 요 돈 빠져나가는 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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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클릭보다 촉이 좋아서 더 빨리 나가시던지. 한 발 빠르면 이깁니다. 한 발 빠르면 이겨요. 오케이? 근데 한 발 빠르지 않고 한 발 느리기 때문에, 그리고 한 발, 두 발, 세 발이 느려지면 그만큼 손실폭과 차이는 엄청나게 커집니다. 아시겠죠? 지금 단적인 예로 태성이 그런 거잖아요. 태성이 밑에서부터, 이건 제가 도와드렸던 흔적, 여기서부터 잡아드렸는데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렇게 급하게 올라오니까 아, 여기서 다 생각을 하죠. 지금 현재 그 39,000원, 대략 40,000원이니까 아, 이거 이렇게 가고 있으면 슈팅 한번 나올 것 같은데, 그쵸? 요 슈팅, 여기서 매수를 해요. 매수를 하고 여기까지 만약에 이렇게 주가가 내려온다. 내가 여기서 손절을 못해, 여기서 손절을 못해, 여기서 손절을 못해. 그쵸? 여기서 손절 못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요? 어쨌든 여기서 내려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일단 반토막이 나죠. 반토막 50%의 손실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까지만 생각을 해도 50%에 대한 손실 마이너스가 발생을 하는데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요것만 생각한다니까. 슈팅.
그쵸? 아직 충분하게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대량거리 윗꼬리도 터지지 않았어. 뭐 거래량도 실리지 않았어. 자, 알고 있는 내용들, 그쵸? 알고 있는 내용들로 인해서 매수를 막 해. 근데 요런 라인들을 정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매수를 해서 슈팅만, 오로지 슈팅만 생각을 해. 나는 10%만 먹으면 돼. 5%만 먹으면 돼. 그러면 여기서 강하게 태웁니다. 왜냐? 짧게 먹을 거니까. 쳐맞기 전까지는 그럴싸하죠. 계획이 아주, 자, 1,000만 원. 아, 이거는 약하니까 뭐 4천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때려 박습니다. 때려 박아. 아, 근데 오케이, 뭐 1차 나는 분할로 매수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2,500 딱 박아. 2,500 받고 여기서 조정 싹 줬을 때 2,500 더 담아. 그러면 여기 언저리에서 5,000이죠. 그러니까 성공을 하면 다행입니다. 내 계획대로 목표대로 여기서 뭐 45,000원이 간다. 슈팅이 쫙 나왔어. 그러면 완벽한 성공이에요. 완벽한 성공. 그런데 이게 5천만 원이 추락을 해. 근데 분할 매도 없이 그냥 끌고 가. 반등 나올 때까지 기다려. 아, 구덩이 파는구나. 다시 한번 상승 나오면 이거 더 크게 가겠네. 그쵸? 이거 봐. 여기 밑에서 놀고 있던 주가 여기까지 끌어올리고 구덩이 파고 이렇게 갔는데, 아, 예술이죠. 그쵸? 자, 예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온 슈팅만 생각을 한다고요. 딱 여기서 요거 먹으려고 5천이라는 거금을 투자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상과 다르게 내려와. 근데 손절을 못하지. 조금만 올라오면 제발 한 번만 올려줘라. 나 다시는 안 할게. 이런 생각들 하시잖아요. 이런 말 하시잖아요. 모니터 앞에서든 핸드폰 앞에서든 제발 이런 거 막 하잖아요. 살려달라고. 그렇게 백날 하던 뭐합니까? 이러면 시세가 끝나서 내려오고 있는데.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요거 먹을 게 아니라 5천만 원으로 여기서 요거 먹을 게 아니라 여기서 내려오는 거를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들어가기 전에 일봉이든 주봉이든 월봉이든, 응? 생각을 해보고 진입을 하시라니까. 단타로 만약에 내가 진입을 한 거면 단타 포지션으로 5천만 원이든 2천만 원이든 뭐 진입을 해가지고 여기서 짧게 단타 대응을 해야지. 그냥 단타로 진입을 해놓고서 중장기 스윙을 가면은 이거 어쩌라는 말이에요. 뭐? 돈이 이게 아깝지가 않은가 봐.
이해되세요? 그럼 여기서 지금 여기 차 조정받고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먹으려고, 응? 먹으려고 지금 줄 서 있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근데 여기서 한번 쫙 끌어올리잖아요. 그러면은 겁나 달라붙어. 겁나 달라붙어. 그러고 나서 쭉 올라갔던 게 쭉 빠져가지고 이렇게 이때부터 이제 공포감이 조성이 되죠. 이렇게. 주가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지금 요 관심을 지속적으로 딱 끌어당기고 있는 시점. 여기서 더 가면 좋죠, 당연히. 근데 제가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저는 대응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사셔라가 아니라 사셔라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대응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대응을. 응? 자, 37,500원을 기준으로 상방에서 지지받으며 조정 중이다. 5일선 지켜주면 조정 중이니 돌파 여부 잘 체크해주세요. 이게 내가 사라고 한 얘기예요. 이게 사라고 한 얘기? 응? 여기서부터 도움을 드렸고, 응? 중간에 여기서도 돌파, 여기서 돌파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에서는 충분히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홀딩 영역, 응? 보유자 영역, 요런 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는 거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거지. 이거 뭐 지금 들어가서 이거 뭐 쫙 먹는, 성공하면 다행인데 이거 못 먹고 내려오면 이거 어떡할 거냐고요. 자, 이런 것들 잘 참고해 주세요. 자, 이런 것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42,000원 못 들으면 못 갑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37,500원을 칼 손절할 거야. 나는 지금 4만원, 현재 주가 4만원. 근데 42,000원이 돌파하는지 볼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만 체크를 해놓고 보셔도 수익이 일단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가는 놈이 더 가는 거니까. 응? 그러면 내가 뭐 이렇게 민기적거리는 거 언제 튈지 몰라. 응? 그리고 뭐 개바닥 치고 있는 거 언제 튈지 몰라. 그러니까 상승하고 있는 거 언제 내려올지 모르지만 조금이라도 더 먹을 거야. 이러면 그 해당 손절가를 정해놓고 진입을 하시라고요. 그리고 그 약속을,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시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뭐 크게 어렵지 않아요. 여기가 저점일 수도 있어요. 더 올라가서 뭐 8만원 이렇게 가면 2배 상승이니까 뭐 저점이지 뭐. 근데 여기가 고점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눈에 보이는 그대로. 아시겠죠? 그래서 아직은 갑자기 뭐 태성 설명을 하고 있는데 <laughs> 아직은 그렇다 할 모습은 보이지 않고 5일선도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되면 단기적으로 5일선 체크, 그리고 요 라인, 내가 매도할 수 있는 금액, 이런 라인들을 제시해 드린 거니까 저 금액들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매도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욕심 부리지 마시고 대응하시면서 차분하게 매매하세요. 주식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주가가 올라가고 뭐 한두 번은 그럴 수는 있겠으나 그게 계속적으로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신중하게 매매하시고 대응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소통방 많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빡이는 이제 오늘도 좋은 영상 찾아뵐 수 있도록 추가적으로 잡아볼 테니까요. 영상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전에도 수익 많이 내시고요. 이제 오후에도 수익 많이 나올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주빡이었습니다.